어? 짜로 폴랄라, 이게 웬 쓰레기들이야?
세로미 누나, 이거 폴랄라 방에서 나온 쓰레기들이야.
쓰레기가 이렇게나 많이 나왔다고?
방 정리를 잘 안 했더니 장난감이랑 책 사이에 이렇게 많은 쓰레기가 쌓여있게 됐지 뭐야. 짜루가 도와줘서 함께 방을 깨끗하게 정리했어.
우와, 폴랄라 방이 정말 깨끗해졌겠는걸? 다음에는 꼭 놀러 가봐야겠다.
반짝반짝 성경책이다. 키맨한테도 내 방 깨끗해진 거 자랑해야지.
그래, 그래. 그럼 우리 키맨을 함께 불러볼까? 자, 하나, 둘, 셋. 키맨!
키맨!
얘들아, 너희 왔구나. 지금 여기가 어디냐고? 여기는 에베소 광장 거리야. 웅성웅성웅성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무슨 일인지 궁금하지? 우리 함께 가볼까?
회개한 에베소 사람들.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바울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열심히 전했어요. 어느 날 바울이 에베소에 도착했어요. 그곳에서 바울은 3달 동안 회당에 들어가 여러 사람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말씀을 가르치는 곳에는 유대인과 헬라인뿐만 아니라 여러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모였어요. 바울을 통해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나를 고쳐주었어요. 오랫동안 나를 괴롭히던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나도 고침 받았어요. 내 속에 있던 귀신이 예수님의 이름을 듣더니 도망쳤어요.
심지어는 바울이 몸에 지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병든 사람에게 얹기만 해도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갔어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일으키신 놀라운 일이 에베소에 널리 알려졌어요.
그러자 에베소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회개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저 사람들은 마술사들이야.
아니, 근데 뭐 하는 거지? 아, 저 비싼 책들은 왜 가지고 나오는 거야?
여기서 잠깐! It's 키맨 타임! 얘들아, 마술사들이 왜 값비싸고 자신들에게 소중한 책들을 가지고 나왔을까? 사람들에게 자랑하려고? 아니면 너무 궁금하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보자.
예수님을 믿고 회개한 사람들 중에는 마술사들도 있었어요.
바울 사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우리가 잘못된 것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알겠소. 맞아요. 이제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란 걸 믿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 마법책은 필요 없어요. 다 불태워버립시다.
저걸 다 태운다고?
저 책들이면 집을 10채는 살 수 있을 텐데.
맞아요. 아주 비싼 책들인데? 저렇게 태워버리다니. 예수님을 믿고 회개한 마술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주 비싸고 귀한 마술책도 아까워하지 않고 버릴 수 있었어요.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널리 퍼져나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변화되어서 잘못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었답니다.
귀하고 비싼 마술책을 한 번에 불태웠던 마술사 아저씨들 정말 대단했어.
맞아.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까 할 수 있던 일이었어.
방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모두 버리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어. 나도, 나도. 내 마음과 생각의 방도 깨끗하게 하는 폴랄라가 될 거야.
오, 짜로폴랄라, 너희 정말 멋지다. 하나님이 너희를 보면 정말 기뻐하시겠는데?
<laughs>
그럼 우리 말씀을 더 들어볼까? 말씀 준비송을 부르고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을 불러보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눈은 반짝반짝, 두 귀는 쫑긋쫑긋, 두 손은 무릎 위에, 입술은 씩씩. 즐거운 말씀 시간 들을 준비됐나요? 함께 불러봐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어린이 여러분이 말씀을 얼마나 잘 들었는지 전사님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 이건 뭘까요? 지금 이 사람은 누굴까? 바울 아저씨예요. 바울 아저씨가 지금 뭐라고 있냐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었더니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변화가 생겼어요. 그 변화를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그림인데 여기 보면 어떤 사람은 자기 마음에 나쁜 생각이 있는 걸 발견했어요. 자, 나쁜 생각이 있는 걸 발견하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 어떤 사람들이 나쁜 생각을 가지게 하는 책을 가지고 와서 모조리 다 태워버렸어요. 어? 진짜요? 우와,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바뀔 거야 하는 마음으로 나쁜 생각이 들게 하는 책들을 싹 가지고 와서 다 태워버렸어요. 우리도 오늘 그걸 한번 해볼까요? 짜잔! 이게 뭘까요? 불이에요. 뜨거워! 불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에 우리가 나쁜 마음을 한번 태워볼게요. 누가 전도사님한테 말을 걸었어요. 근데 전도사님 기분 나쁘면 어떻게 할까요? 전도사님 말을 안 했어요. 누가 말 걸어도 이렇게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나쁜 마음이에요? 착한 마음이에요? 나쁜 마음이에요. 그렇지 않고 싶은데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는 게 나쁜 마음이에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믿고 이 마음을 태워버리고 싶어요. 넣어버릴게요. 으짜! 아이고, 뜨거워라. 태워버렸어요. 예수님, 이 마음 태워주세요. 하고 도와달라고 태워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작은 일인데 자꾸 속상해요. 기분이 나빠요. 속상해요. 이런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너무 소심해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태워주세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이것도 마음도 태워버릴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전도사님은 태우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과감하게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태워버렸어요. 어린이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고 나쁜 마음이 발견되면 그 마음을 태울 수 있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볼게요. 기도 우선 아멘. 눈은 감고 무릎은 꿇고 예수님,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믿고 나쁜 마음이 있다면 발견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나쁜 마음을 예수님의 도움으로 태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